이제 코 위에 스티치를 이제 넣어 볼게요. 검정색 실 저는 한 가닥을 갈라서 이렇게 바늘에 끼워 왔습니다. 그리고 여기 위에서부터 시작을 할게요. 위에 바늘을 넣고 이렇게 바늘이 나오도록 눈과 눈 사이에 두 코 간격으로 코를 만들 거예요. 하나, 두 코 간격으로 해서 이렇게 하고 반대편으로 그런 다음 한 단 아래에 역삼각형이 되도록 중앙에 바늘을 넣고 위로 빼주세요. 위로. 이렇게. 그 다음 아래로 다시, 아래에서 다시 위로 이렇게. 이 스티치가 힘드신 분들은 인형코 팔거든요. 사이즈에 맞는 걸 사셔서 붙이셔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삼각형, 역삼각형이 됐고요. 이 사이를 이제 또 실로 메워야 되니까 아래쪽에서 위로 올리는데, 먼저 여기 위에 일자로 했던 부분에 바늘을 이렇게 살짝 걸어서 한번 빼주시고 이렇게 빼주시고 아래쪽으로 다시 넣어서 위로 빼줄게요. 반대편 이렇게. 됐나요? 그리고 이번에도 자, 요 사이로, 실 사이로 바늘을 이렇게 빼주세요. 그런 다음 아래에서 위로 해주시면 되는데, 이쪽으로 이렇게. 됐죠? 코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 상태에서 이 실은 이제 잘라주시고 지금은 이렇게 두 가닥씩 했으면 이번에는 이 상태에서 한 가닥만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실을 좀 잡아당겨 주시고 다시 위에서 아래로 빼는데 역삼각형의 중앙 지점에 나올 수 있게 해주세요. 네, 여기로 나오게 할게요. 매직링 했던 부분 이렇게 빼주시고 위로 일자가 되도록 잘 맞춰서 해주시고 이번엔 옆으로 빼주겠습니다. 이렇게 옆으로 그래서 일자가 되도록 이렇게 손톱으로 자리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웃는 모양 여기까지만 하셔도 되고 저는 웃는 모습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웃는 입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 지점과 대칭이 되는 지점에 바늘을 넣으시고 넣고 매직링 했던 부분에 다시 뺄게요. 이 코 부분에 솜을 안 넣은 이유는 이렇게 스티치할 때 솜이 엄청나게 빠져나와요. 그래서 솜을 굳이 안 넣으셔도 돼요. 코 부분은. 그래서 살살 항상 스티치할 때는 살살 해서 모양이 나오도록 잡아주세요. 이렇게. 그런 다음 위로 빼주시면 돼요. 다시. 자, 이렇게 웃는 모양이 완성이 되었죠. 그래서 요 위에도 잘라주시고 이렇게 해서 스티치도 마무리되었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코와 입 됐고요. 눈썹도 귀엽게 한번 해볼게요. 요거는 선택적으로 하시면 되고, 자, 눈썹은 눈 기준으로 해서 두 단 위에 이렇게 일자로 만들게요. 자, 한 코만 옆으로, 그리고 반대편에 들어갈 수 있게. 반대편 한 코 옆에 해서 빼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보니곰 완성하였습니다.